갑과 사실혼 관계에 있는 을이 아래와 같은 내용의 부동산을 취득하였는데요. 총 소요자금 십억 오천칠백이십만 원 중 담보대출 사억 육백만 원, 임차보증금 사억 원, 예금 등 이억 천오백이십만 원 및 갑의 자금 삼천육백만 원으로 조달하였습니다. 관할 세무서는 갑의 자금 삼천육백만 원이 사실혼 관계에 있는 을에게 증여된 자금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아 증여세를 과세하였는데요. 배우자 증여재산공제 적용 시 사실혼 관계에 있는 자가 포함되는지, 사실혼 관계에 있는 자에게 지급한 생활비가 비과세되는 증여재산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 문의해 주셨습니다. 거주자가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경우에는 육억 원을 증여세 과세가액에서 공제해주고 있는데요. 이 경우 배우자라 함은 법률상 배우자를 의미하고 비과세되는 생활비 또는 교육비는 민법 제구백칠십사 조의 부양의무자 사이의 생활비 또는 교육비로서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에 해당하므로 사실혼 관계에는 해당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.